오, 최첨단 4차 산업혁명.
오, 오, 이거 봐. 2.
2? 2?
아니, 숫자 2.
2!
2.
그 숫자 2가 아니잖아.
아, <laughs> 리랑 이리 와.
<laughs> 리랑 일로와. 우리랑 놀자. 자, 합시다. 해.
광고.
오랜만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아, 드디어 LG. 오늘 광고는 집사 집에 없을 때 걱정 멈춰. LG U+에서 패키지로, 그러니까 월 정액을 내고 이렇게 하는 건데, 맘카 하나랑 그리고 아이들과 놀 수 있는 로봇 친구, 그리고 자동급식기.
와. 아. 피트니스 프로.
이거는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자동급식기 너무 궁금하고, 집을 비우게 되면 사실 애들 놀고 하는 거는 특히 저희 집은 다묘 가족이니까 지들이 알아서 노는데 밥이 제일 걱정인데, 요거 이제 요걸 한번 볼까 합니다.
아, 너무 필요. 그치. 맞아.
조심해서 까야 돼. 왜? 대여기 때문이지. <laughs>
야, 진짜 니네는 겁이 없구나.
일단 기본 구성품은 이렇게 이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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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clears throat> 일단 기본 구성품 전원 어댑터, 스테인리스
전원 꺼지고 있는데요?
그릇. 이거 굉장히 센스 있는 거죠. 세균이 증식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건전지도 있네? 아, 우와, 이거 그러면은 무선으로도 원하는 데 놔둘 수 있다는 거구나. 스테인리스 그릇 엄청 큽니다. 네가 밥 나놓고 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안 해야지. 이거는 사실 신경 쓰기 어려운 부분인데 줄을 아주 아이들이 씹어먹기 힘들게 이런 걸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고.
탄탄줄. 이건 땡초 아버님도 쓰실 수 있겠다.
<laughs> 자! 오! 생각보다 근데 되게 컴팩트하다고 해야 되나?
오, 이쁘다.
하나만 이렇게 딱 이렇게 이쁘게 잘했다. 오, 예, 예, 예.
아, 안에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좋았어.
이거만 따로 빼서 이제 씻고.
나 이게 뭔가 했는데 이게 뭔가 궁금했거든요? 습기 제거 보관.
그치.
아, 사료의 개선 굉장히 중요하죠. 아, 오, 번쩍번쩍.
번쩍번쩍한데?
<laughs> 요즘은 무조건 앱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앱 들어갑니다. 앱. 그냥 나와.
예. 예!
뭐하냐? 야, 부시지마! 이거 다 빌린 거야. 예전에도 이런 거 할 때 요 앞에 다시 부시고. <laughs> 그 자동 급식기가 있었는데 그거는 그냥 타이머만 해놓을 수 있는, 네, 그런 거여서 사실 좀 조정하기 그렇게 여의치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여의치는 않았는데 이제 요즘은 앱으로 되니까 내가 원격으로도 할 수 있고 굉장히 신기하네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지금 사료를 한번 넣어볼까요?
사료 좋은데 사료를 넣기 전에 아이들에게 또 청결이 중요하니까 가서 한번 헹구고 오세요.
네. 네. 아니, 괜찮아요.
한번 헹구고 오세요.
아, 얘네 어차피 건식.
헹구고 오세요. 헹구고 오세요.
하,
아, 그럼 저 친구가 저걸 하고 있는 동안 저는 맘카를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막 고양이를 들이신, 이제 막 야! 얘기하잖아. 아기 고양이를 들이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이 쓰실 것 같아요. 혹은 반대로 뭐 이렇게 노묘 그러면 또 매일 걱정이 되죠. 애가 밥은 잘 챙겨 먹는지, 혹은 아픈 친구가 있으면 아 그냥 다 필요하네. 미안합니다. 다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분해가 돼요.
깨끗이 닦았냐? 아, 이제 세척하기 좀 용이하겠네.
그렇죠. 건식 사료기 때문에. 깨봐, 이씨.
아, 맞아. <laughs> 아이를 등록할 수 있는데 강아지도 되고 고양이도 되고.
바빠!
양이들 반려묘 품종? 품종? 길거리 길 <laughs> 여기 있네. 코리안 쇼트헤어. 아, 이거 좀 귀찮네. <laughs> 뭐가 너무 많네.
조용히 해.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시기야.
아, 이거 디테일한 거죠? 디테일한 거로 볼 수 있죠, 그죠?
그럼요. 우리 아이에게 맞춰서 이걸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 여아 손수를 했습니다. 오, 근데 진짜 디테일하다. 이런 것까지 다 하네. 좀 줄이긴 해야 돼요. 아, 오,
시작.
오, 뭐야?
오!
오, 최첨단 4차 산업혁명.
오, 이거 봐!
야, 이게 그람수도 되네.
그러네.
사료 무게.
파악했어요. 최소.
아, 이게 사료 무게를 파악한답니다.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료의 무게를 파악해서 스케줄도 추천 좀 나와.
아. 스케줄 추천받.
기본적으로 저는 생각하는 게 앱이라고 해봐야 그냥 뭐 좀 켜고 뭐 밥 주고 막 이 정도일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이거를 내가 추가 급여. <laughs> 야!
7.8g.
7.8g이 딱 나옵니다. 직접 주면 <laughs> 배고팠어? 아닌데 너 아까 밥 줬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좋은데? 나 진짜 구매하고 싶다.
요즘은 기능도 기능이지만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매우 컴팩트하게 디자인이.
아, 그럼.
<laughs> 아랑아, 너 그럼 내가 너 굶긴 줄 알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요거 연결했어요. 다음 시리얼 넘버가 또 있어.
2.
2? 2?
아니, 숫자 2.
2!
2.
그 숫자 2가 아니잖아.
아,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움직이는 걸 그냥 이 화면 터치해서 움직이는 거야.
그니까.
지금 움직일 수 있는 방향 키가 없어요. 못했는데 야, 이 화면을 내려서 와, 이거 기가 막히네. 아, 이거 녹화를 하면은 여기에 바로 저장이 되는구나. 핸드폰을 쓰시면 핸드폰에 바로 저장이 되네요. 야, 근데 이거 확실히 신기하네. 다 되네.
자, 그러면 이거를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아예 집 밖으로 나가서.
제가요?
예. 이거 쓰실 거잖아요.
그럼 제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걸로 대화를 하고 밥까지 주는 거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패키지대로.
네, 패키지대로.
오.
아, 귀찮아. <laughs>
자, 테스트를 위해 큰 고양이 나갔고요. 이게 외출했을 때 지켜보고 급식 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집 밖에서, 야! 일로 와.
야, 야, 이놈 새끼 놔.
네, 저는 밖으로 나가면은 다른 분들에게 피해도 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 차 안에 와봤습니다. 자, 일단 영상을 봐야 되겠죠? 네, 이제 <laughs> 영상.
아랑아, 이거 마저 먹어.
오, 신기하긴 하다. 아, 잘들 지내고 계십니까?
오!
잘 들려?
잘 들려요.
그럼 네가 뭐 이렇게 졸라 바보 같다고 얘기하는 이런 내용들 다 들려요?
아, 잘 들려요.
거의 진짜 약간 전화기처럼 들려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밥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으로.
먼저 카메라를 한번 돌려보세요.
카메라? 아, 이런 거 뭐 쉽게 돌아가죠.
오! 정면 바라봐주세요, 카메라.
카메라 정면이요?
그렇죠.
이거 왜 어렵지 않죠? 아, 뭐 어렵지 않죠. <clears throat> 급식 줘볼게요.
네.
이거 두 개가 콤보가 들어가면 진짜 장난이 아닌 게 아이들을 보고 어떤 상태인지 보고 급여를 할 수 있으니까 아, 진짜 좋네요. 이게 두 개가 콤보가 된다는 게. 추가 급여.
확실히 얘가 있으면 애기들이 뭐 하는지 볼 수 있을.
됐을까? 궁금하다.
오!
바로 돌아가 봅니다.
오, 신기하다. 잘 나와요. 굉장히 잘 나왔고요.
아, 이거 진짜 신기하네.
진짜 신기해요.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이거 굉장히 매력 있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만 아니면 제가 아이슬란드 이런 데 가서 한번 해볼 텐데.
멀리서도 되니까 밖에서 오래 일을 하시는 분들도 좀 소량 급식, 자주 급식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와이파이만 연결되면 되니까.
야, 진짜 신기하다.
그니까.
아, 신기한 것도 신기한데 진짜 편하다. 야. 이게 아이들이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알고 밥을 주는 것과 그냥 무작정 이게 밥을 주거나 혹은 시간 예약에 맞춰서 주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로 아이들이 지금 배고파하고 있는지, 잘 놀고 있는지, 자고 있는지 이 상황에서 보고 아, 이제 밥 줄 때 됐네 하고 밥을 주게 되면 아이들도 되게 너무 좋고 왜 패키지로 했는지 저는 좀 이해가 가네요. 사실 처음에는 하나씩 구매해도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했는데 이 로봇 친구를 또 한번 놀아주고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그쵸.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약간 느낌이 있어.
<laughs> 이것만 있으면 솔직히 불안할 것 같아요. 얘가 먹나 안 먹나.
맞아.
그리고 이걸 무서워할 수도 있으니까.
맞는 것 같아. 맞아요.
근데 얘가 멀리서 확인해주면서 얘로 먹나 안 먹나 확인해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요새 반려동물에 대한 용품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것도 있지만 동시에 아, 어떤 제품은 뭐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쓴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자동급식기 밀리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깊게 고민했다, 이런 느낌을 확 받는 것 같아요. 빅데이터를 실제로 이용해서 추천도 해주기도 하고 좀 약간 상상 이상인 것 같아요.
나도 사고 싶어, 솔직히.
네, 오늘 이렇게 LG유플러스 펫케어 패키지 집사 집에 없을 때 걱정 멈춰!
멈춰!
혹시나 더 좀 세밀하게 보고 싶다, 디테일한 기능은 뭐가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거기 가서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멈춰!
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 고양이 앞발로 살금.